안녕하세요. 전 세계에 계신 CBN 청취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의 권하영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조용민입니다.
오늘은 11월 3일 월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절망으로 어두워진 시야입니다. 목사님께서 주제 말씀 읽어주시겠습니다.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그 한 사람인 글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우리 대제사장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라노라. 누가복음 24장 13절에서 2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찬미가 듣고 목사님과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기는 말씀의 방송 CBN 코리아입니다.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해 기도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시오.
나의 일생 다가도록 기도하리라. 주께 맡긴 나의 생애 영원하리라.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시오.
오늘 기도력에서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엠마오로 가는 길에 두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한 사람이 그들과 동행하게 됩니다. 그분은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이셨습니다. 안타깝게도 그 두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기도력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두 제자가 겪은 혼란은 여러 면에서 놀랍습니다. 나중에 예수님이 나타날 때마다 다른 제자들은 늘 그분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두 제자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예수님 모습이 몰라보게 바뀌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누가의 주장에 따르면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그냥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 많은 사람들은 그들이 알아보지 못함에 초점을 맞춥니다. 하지만 누가는 분명하게 그들의 눈이 가리어졌다고 언급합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이유는 예수님의 얼굴이 변했어도 그들이 다른 것에 집중하거나 혹은 예수님일 거라는 생각을 못해서가 아닙니다. 그들의 눈이 가리워졌기 때문에 그들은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의 눈이 무엇으로 가리워졌을까요? 오늘 기도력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기대하기에 예수님은 로마의 압제에서 이스라엘을 정치적으로 구원하실 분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로마의 손아귀에서 그들을 구출하는 대신 오히려 로마인의 손에 죽임을 당했습니다. 어안이 벙벙하고 마음이 심란하여 그들의 눈이 가리어졌습니다. 예수님이 앞에 계신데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메시아이기 이전에 로마의 지배 아래 있던 이스라엘을 구원할 구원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기대와 달리 예수님께서는 로마인의 손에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들은 당황했고 마음이 심란해졌습니다. 이제 자신들의 목숨까지 위태로워진 듯 보였습니다. 이러한 근심과 걱정, 심란함이 그들의 눈을 가리웠습니다. 시대의 소망 795페이지에서는 절망에 빠진 제자들의 심정을 다음과 같이 묘사합니다.
저희가 얼마 가지 않아서 한 행인이 그들과 동행하게 되었으나 그들은 몹시 울적하고 깊은 좌절감에 빠져 그 행인을 자세히 보지 않았다. 그들은 마음에 있는 것을 다 털어놓고 계속 이야기하면서 걸었다. 이 제자들은 이해할 수 없는 듯이 보이는 그리스도의 교훈들에 관하여 이야기하고 있었다. 저희가 일어난 사건에 대하여 이야기할 때에 예수께서는 그들을 위로하실 마음이 간절하셨다. 예수께서는 그들의 슬픔을 아셨으며 그런 굴욕을 자청해서 받으신 분이 과연 그리스도이실까 하는 생각 때문에 저희 마음속에 일어나고 있는 투쟁과 혼란한 생각들을 이해하고 계셨다.
엘렌 G. 화잇 여사는 이 제자들이 깊은 절망과 좌절감에 빠졌음을 묘사합니다. 사실 이 제자와 같은 심정을 오늘날 우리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혼란스럽기도 하고 때때로 이 세상에 혼자인 것만 같은 고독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놓일 때에 우리도 이 제자와 같이 옆에 계신 주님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엠마오의 제자들에게 찾아오시는 예수님은 오늘날 우리에게 큰 위로요, 희망의 구주가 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좌절에 빠져 힘없이 걷고 있는 제자들에게 직접 찾아가셨듯이 삶의 무게에 눌려 그리스도를 보지 못하는 우리들에게 직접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기도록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용기를 얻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혼란과 고독에 직면합니다. 상실감에 빠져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 찾아내지 못합니다. 사실 예수님이 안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 눈이 어두워진 것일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야만 하나님의 섭리로 그 사실을 깨닫곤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한순간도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심지어 우리가 그분을 보지 못하는 순간에도 그분께서는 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의 눈이 근심과 걱정, 세상의 어려움으로 가려워져 있을 때 바로 그 순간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려워진 눈을 뜨게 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로 예수님을 보게 되는 순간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떠나셨던 것이 아니라 우리의 눈에 가려웠던 것을 깨끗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깨끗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옆에 서서 손 내미시고 손잡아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고 마치겠습니다. 기도 후에 음악이 나오는 동안에는 개인 기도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에게 귀한 날을 주시고 새 생명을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가 어려움으로 인해, 근심으로 인해 옆에 계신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버지, 저희의 눈을 가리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을 주님께 내려놓사오니 저희의 눈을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옆에 계신 예수님을 바라봄으로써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직 기도력을 읽지 않으신 분들은 기도력 방송을 들으신 후에 꼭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말씀 속의 보화를 간직하시는 CBN 청취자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셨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셨네. 세상 지날 동안에 나와 동행하시고 끝날까지 인도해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셨네.